Hiya! 자, 방금 전에 챕터 88에서 제가 가방을 잃어버리고 함께 지내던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의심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었지만 제가 하나 둘씩 일을 해결해야만 했어요. 뭐 여권을 발급받고 돈도 받으러 가고 그랬습니다. 또 다음 여행 계획을 짜고 변경할 게 있으면 변경하고 연락해야 될 곳에 연락을 하고 그래야 했죠. 이럴 때마다 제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도와줬습니다. 먼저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돈을 모아서 빨리 급한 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금 조금씩 줄 테니까 이걸로 뭐 해 하면서 현금을 나눠줬고요. 그래서 이 돈으로 여권도 새로 만들 수 있었고요. 걱정하고 계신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 뭐 전화를 해야 될 때는 자기 국제통화 통화비 써도 되니까 그냥 마음껏 쓰라고, 네 마음이 더 편해지는 게 중요하다고 이 전화기를 막 빌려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같이 제가 뭘 먹을 수 있도록 막 요리해가지고 같이 만들어 먹기도 하고 이것저것 도와주고, 그리고 무엇보다 즐겁게 제 옆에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면서 떠들어주고 이런 친구들을 보면서 한 명 한 명씩 저는 의심을 풀어갔습니다. 그리고 창가에 도둑의 지문이 있던 걸 발견을 했어요. 경찰이 그 지문을 채취해 갔고, 그리고 저는 도둑 범인은 외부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경찰서에 가서 확인 진술서를 받아오면 한국에 와서 보험 처리를 해서 어느 정도 비용을 돌려받을 수도 있어요. 저는 정확한 금액은 기억 안 나지만 돌려받았답니다. 이 진술서를 꼭 받아오도록 하세요. 그날 저는 친구들과 김밥이나 만들면서 즐겁고 깔깔거리면서 저녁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김밥을 잔뜩 만들어줘 놓고 어때? 맛있어? 어때? 괜찮아? 라는 말 하게 되죠. 이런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맛있어? 괜찮아? Is it delicious? 그건 정말 너무 그 문장 단어 그대로 맛이 있냐 이 뜻이고, 어떻냐, 내가 요리를 한 게 좋냐 라는 뜻이죠. 그래서 맛있어? 괜찮아? 하려면 그냥 Do you like it? 하면 됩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Do you like it? Oh, do you like it? Nice! 이렇게 하면 맛있어, 좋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Do you like it? 맛있어? 괜찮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Do you like it? 이거 좋아하냐고? 이런 뜻인가? 하면 안 돼요. 그냥 맛이 있냐? 내가 요리한 게 좋냐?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친구들과 나눴던 이야기 그리고 그때 썼던 영어 더 많이 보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89번을 봐주세요.